자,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선생입니다. 자, 어찌 보면 조선 3사 중에 이 주주님들 가장 답답하게 하고 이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았던 게 우리 한화오션인데요. 빅3 중 다른 두 회사인 이 한국조선해양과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 작년 7월 고점을 넘어서서 이 신고가 행진을 했던 반면에, 자, 우리 삼성중공업은 아직까지도 올 4월 고점을 넘지 못해서 여전히 허덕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이 수주 물량과 상관없이 올 2분기에 유일하게 이 마이너스가 나왔던 한화오션이었기 때문에 이 주가가 조정을 받는 건 어쩔 수가 없었는데요. 다만 그만큼 이 기저효과가 발생을 하면서 이 8월 들어 단기간에 가장 크게 급등을 하고 있는 것도 바로 우리 한화오션입니다. 보통 8월 들어서 이 선주들이 장기 휴가를 가고 연례 행사처럼 이 노조의 이 파업이 예견이 됐었기 때문에 대체로 이 주가에 있어서도 이 휴식기를 갖게 되는데요. 우리 한화오션 8월 초에 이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공포로 이 3일간 급락 이후에 바로 V자 반등을 하면서 골드크로스가 일어나고 지금은 가장 파워있게 상승하면서 대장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조선 3사 올 하반기 업황도 계속해서 양호한 편이고, 특히 우리 한화오션 이 미 해군의 이 MRO 사업까지 수주를 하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앞두고 있는데요. 자, 제가 어제 이 자리 너무 좋은 자리이고 우리 한화오션 앞으로 많은 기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자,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이 호재, 이 영상 말미에 좀 더 자세히 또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일단 우리 한화오션 9월부터 본격 수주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하파그로이드, 덴마크 머스크 등이 9월에서 10월쯤 진행할 대규모 발주에서 한화오션이 일부 계약을 맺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한 이 50억 달러 규모의 이 카타르 차이나막스급 LNG 운반선 중에 일부 물량을 카타르 국영에너지 기업 카타르 에너지와 협상 중에 있습니다. 특히 QC 막스급 운반선은 이 현존하는 운반선 중에 가장 큰 규모로서 더욱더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외에도 FSRU, 이 LNG를 적재하고 재기화할 수 있는 선박형 이 플랜트와 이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 VLAC죠. 자, 이러한 고부가가치 선박들이 발주처와 협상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특히 우리가 가장 잘하는 거죠. 이 LNG 운반선과 이 컨테이너선을 중심으로 이 신조선가 지수, 그러니까 선박을 만드는 그 비용을 나타내는데요. 이것이 현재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이 조선 3사의 이 수주 잔고도 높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조선업 자체의 업황이 무엇보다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이 2000년도 초 이 조선업에 있어서는 정말 로망이었던 그런 시대였는데요. 역대 최고가였던 2008년 9월에 191.6의 신조선가 지수가 7월 말 기준으로 187.98까지 올라오면서 거의 다 근접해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 공정에 대한 안정화로 원가가 개선이 되고 있고 하반기에는 이 후판에 대한 공급가가 하향 조정을 겪을 것으로 예견이 되기 때문에 수익성이 더욱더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자, 계속되는 업황의 호황으로 조선 3사가 급락 없이 상승을 이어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현재 이 기저효과로 최소 올 하반기만큼은 이 최초의 이 미 해군정의 이 수주까지 겹치면서 가장 가파르게 이 상승을 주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생업에 바쁘신 우리 구독자분들 혼자서 너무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요. 최소한 이 한화오션이라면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752-5011로 한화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부분, 이 변동성을 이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이 최적의 타이밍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화오션 앞으로 좀 영상 계속 잘 좀 찍을 수 있도록 한 줄 이 응원의 이 댓글도 좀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